많이 아파요? 아이고, 우리 병원에 가요. 지금 남편이 너무 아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미와 한오의 우미입니다. 어젯밤부터 남편이 배가 좀 아프다고 하더니 오후에 갑자기 고통을 호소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급하게 병원에 다녀왔는데 진단 결과는 급성 충수염이래요.
나 가방 줘. 괜찮아요?
의사 선생님 말씀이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한 상황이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입원을 하고 바로 수술을 진행하기로 했어요.
왜 안 보여?
나 없어 원래.
어, 왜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병원복을 입은 남편을 보니 너무 안쓰럽고 처량해 보였어요. 그동안 하루도 쉬는 날 없이 계속 일만 해서 생긴 병인가 싶기도 하고 너무 걱정이 됐어요. 남편이 수술실에 들어가고 밖에서 기다리는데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왔어.
스티커 안 붙어 있어가지고 그냥 사인만 해주셔요.
괜찮아요?
네. 예.
아, 너무 아파.
아, 몇 호실이시죠, 근데?
두 시간 후 남편이 돌아왔는데 너무너무 아파 보였어요.
환자분, 이제 가만히 있으셔야 돼요. 네, 다 왔어요.
너무 아파.
네, 아파요. 가슴에 손 올리시고. 네.
아!
어.
아!
아이고.
아!
아, 아프지 마, 오빠. 아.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아.
수술 직후라 그런지 굉장히 고통스러워 하더라고요.
건드리지 마.
아이씨. 너무 아프잖아.
남편이 이렇게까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너무 힘들었어요.
오빠 그냥 누워.
아,
건강이 최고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 저도 웬만하면 아프지 말아야겠다고 다짐했어요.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제가 모델 알바하느라 옆에 있어주지 못했는데 마음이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저희 남편 한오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 응원해 주세요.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세요. 감사합니다.